오늘 할 게임 협동 게임 머리채 잡히는 날.
Puppet Team.
오케이, go.
와우. 튜토리얼.
더블유에스디 다리 움직이기 스페이스 점프 R 함께?
함께 같이 눌러야 되나봐. 체크포인트 초기화.
어.
우클릭 누르고 있으면 카메라 회전. 이게 튜토리얼.
우와 우와.
어, 뭐야 이거. 어? 어?
<laughs> 손이야.
어! <laughs> 잠시만, 스탑. <laughs> 이거, 아, 이거 손도 움직이네, 이거? 자, 일단은 한 사람씩 천천히 이게 가자. 나는 왼, 나는 왼쪽인 것 같거든? <laughs>
<laughs>
자, 그럼 왼발, 오른발, 이렇게, 이렇게 하나씩. 자, 나부터 왼발.
오른발.
헤이!
<laughs> 오른발.
오른발, 왼발.
백 스텝.
헤이!
<laughs>
이거 회전된다. 큐 이 누르니까 회전한다, 이거. 어머, 어머, 어, 꼬였어.
어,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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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이 어머 언니 <laughs> 몸 몸 언니 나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
어, 꼬였어. 어, <laughs> 몸이 뒤틀려. 몸이 뒤틀려.
됐어.
하나, 둘, 셋.
점.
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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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말고 점프!
<laughs> 어, 나 점프했는데 <laughs> 이상하다.
<laughs> 자, 점프하겠습니다.
응.
하나, 둘, 셋.
점프.
점프!
딱.
<laughs> 으짜.
으, 야호!
여긴 어떻게 가, 근데?
<laughs> 왜 자꾸 와?
냐. 어, 무서워요.
왜 오는데 자꾸?
<laughs> 아, 무서워요.
<laughs> 자세가 이게 뭐야?
<laughs> 선생님, 여기 무서워요. 여기. 우리 너무 잘해. 우리 여기까지 오면서 스물다섯 번밖에 안 죽었어. <laughs> 그니까 이거 림보?
별로 안 죽었는데?
<laughs> 고!
림보? 팔이 왜 이래?
빰빰빰빰.
<laughs> 거미인데?
으차차차.
으라차차파차!
으라차파차.
으라차파! 으차!
으차.
으차!
<laughs> 진짜 우리 뭐 하는 거야?
가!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오.
오호! Oh yeah oh yeah 오호.
Oh yeah, oh yeah, check it out.
댄스 댄스 오호 댄스.
둠칫 둠칫 댄스 댄스. Oh yeah.
<laughs> 이거 손 왜 이래?
<laughs>
근데 왜 자꾸 휘휘거려 이거? <laughs>
윙그르르 돈다.
빙그르.
아, 아니면은 저기서 점프 점프를 한번 가볼까?
아.
그게 더 빠를 것 같은데.
와우.
<laughs> 자, 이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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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나쁘지 않아. 응. <laughs> 우후 토끼 토끼 우후.
<laughs> 어, 너무 잘 가. <laughs> 자, 점프.
점프. 야호. 우와.
저 위에 뭔가가 있다?
하늘에 집이 있는데? 우와 언니 튜토리얼이었나봐 우리.
저, 어머.
점프?
자, 점프, 점프.
야호! 야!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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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호! 야호! 야! 야호!
어허, 오른쪽으로 살짝만 들어보소.
들었어.
좋아, 여기서 자, 점프, 점프, 굿.
점프! 야호!
어, 잠깐만.
왜?
이거, 이거 떨어져, 이거 떨어져, 이거 떨어져.
왜?
<laughs> 점프.
아! 점프! 안 돼!
아이고, 오른발이 좀 왔었어야 됐다.
뭐 하는 거야, 오른발?
그니까 오른발 뭐해?
아이, 정말. 왼발이 문제야.
먼저 가볼래?
응. 응?
어?
<laughs> 어, 언니!
<laughs> 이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왼쪽으로 간다, 왼쪽으로.
요? 어, 나 너무가, 너, 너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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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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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언니 언니.
<laughs>
<laughs> 우리 할 수 있어. 우리 기린이잖아, 기린.
그럼. 우리 갓 태어난 아가 기린이야.
그니까.
<laughs>
<laughs> 잉, 잉.
어, 뒤로 와봐. <laughs> Stop, stop, please.
<laughs> No!
Okay, thank you.
No! 점프!
오케이, 점프. 앞으로 살짝, Y, Y, 점프. 앞으로 살짝, 살짝 점프. 앞으로, 앞으로 점프. Good.
Nice!
<laughs> 자, 기다렸다 가자.
<laughs> 호호!
<laughs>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.
빠빠빠빠빠. 가고 싶지, 가고 싶지. <laughs> 못 가겠지, 가고 싶지.
에이, 헤이, 헤이, 헤이. 어, 예.
어, 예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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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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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늦어?
오늘, 어?
아, 어, 얘 진짜 자기 뺨 따고 때리나 봐.
어.
<laughs> 아, 오케이, 잠깐, 나 먼저.
<laughs>
오케이, 너 먼저.
헷갈려요.
오케이.
<laughs> 야!
<laughs> 아, 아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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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
<laughs> 뛰어! <laughs> 뛰어! 뛰어! <laughs> 야!
에?
나, 너, 나, 너, 너, 딱!
에? 어. <laughs> 이건 내 잘못 아니야.
<laughs>
어.
야!
어. <laughs> 헤이. 헤이.
에? 에?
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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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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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헤이, 헤이.
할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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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
<laughs> 우리는 멋쟁이잖아.
얼, 얼간이. <laughs> 걸어.
얼간이? 우린 얼간이. <laughs>
너무 잘했고, 너무 잘했고, 너무 잘했고.
너무 잘해. 우린 너무 잘해. 너무,
어?
너무, 너무 잘해.
어? 너무 잘했고, 너무 잘했고.
<laughs> 너무 잘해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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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, 어, 아. 아이 무서워, 아이 무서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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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으자, 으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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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<laughs> 오케이, 나이, 나이스.
우리 너무 간당간당해.
<laughs>
어허, 저거. 우리 아까 잘했잖아. 그지?
그럼 자, 잘했어 우리? 언니, 저 회색 끝으로 가봐.
응.
저 회색으로 안 오잖아 쟤. 와봐. <laughs>
<laughs> 이거.
어, 될, 될 것 같은데?
어. 아, 잠깐만.
와봐, 와봐.
이거, 이거, 이거 맞아? 이거 맞아요?
<laughs> 와봐, 와봐. 할 수 있어.
오케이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<laughs> 올라와, 올라와, 올라, 올라, 올라와.
아, 아 이거 할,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쪽쪽쪽.
숲속을 걸어요. <laughs> 귀여요.
얼어요.
<laughs> 아야, 됐다.
가자. 됐다. 우리 너무 멋져.
멋져.
언제, 어디가 끝이야, 대체?
뭘로? 여긴가?
혹시 또 올라가는 건 아니죠?
야호!
어우, 끝.
왜 올라가죠, 근데?
제발 이게 끝이라고 말해줘.
어?
어? 어? 부금 바뀌었어.
설마?
어? 이게 끝이야?
그거 올라와봐. 우아하게 올라와봐. <laughs> 헤이, 다리, 오른다리.
<laughs> 우, <laughs>
오른다리 끝났대잖아. 우아하게.
우아하게 쩍벌로 올라가봐. 아가 기름 마냥 그냥 비틀비틀.
<laughs>
<laughs> 계단 왜 이렇게 높아? <laughs>
엘리베이터, 요즘 엘리베이터가 많은데.
그러니까 아니, 하다못해 에스컬레이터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?
어, lag, lag, lag. 어, 뭐야? 렉이 아니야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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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. 올라왔다고.
올라왔죠? 어? 왜? 왜 놀라?
어머, 왜? 왜 놀래?
왜? 왜?
왜? 왜?
끼끼끼끼끼.
<gasps> 어?
오.
오.
뭔데?
어?
어?
이제 너 알아서 움직이는 거야?
어? The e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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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end.
어머? 어머, the end. <laughs> The end. 천양아, 깼어, 우리가, 우리가 깼어.
천양아! 우리 천양이 너무 잘했다. 라소리 진짜 못해. <laughs>
어. 허허허.
아이, 오늘 게임 재밌었다.
아, 너무 재밌었네요.
재밌었네요.
오늘 게임 끝.
오늘 게임 끝!